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에이비씨는 정해져 있어요. 크기가. 자, 그래서 여기를 A, 여기를 B, 여기를 C라고 본다면 일단 첫 번째, 크다니까 두 개의 범위가 나오죠. 그래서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니까 A, B의 범위는 다음과 같이 표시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얘도 비씨인데 하나입니다. 크다야 크다. 범위가 두 개로 나오겠지? 그래서 비씨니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런 표현이 가능하겠죠. 그러면 연립부등식이란 건 공통 범위를 찾는 거니까 파란색과 녹색이 공통이 되는 부분은 이 구간이 되겠죠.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냐면 그 해가 마이너스 일, 육이니까 얘가 빼기 일이고 얘가 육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건 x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에이엑스니까 마이너스 x 빼기 c니까 결국은 얘를 구하라는 기본 문제가 되는 겁니다. 자, x 빼기 삼, x 플러스 이 영보다 작다. 따라서 마이너스 이에서 삼까지의 범위가 최종 결과가 되겠습니다.